레드를 하, 안 그래도 한 번 더 하면서 사실은 되게 더 많이 느꼈고, 아, 산화질소 보통 우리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이 레드가 정말 엄청나게 담고 있다. 이렇게, 예, 사장님들 한번 생각해, 우리가, 아, 산화질소를 걱정하는 이유는 혈관입니다. 어, 나이가 들어서 어, 뒷목 딱 잡고 어, 돌연사 막 이런 거 되게 걱정하시고요. 어, 남성들 같은 경우 사십 대 이후에 사실은 심근경색, 뭐 뇌출혈 이런 그 혈관 쪽의 문제, 그러니까 만주, 스트레스. 근데 한국의 남성들 사실 어깨가 너무 무겁습니다. 네, 그들의 건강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문제는 혈관이다. 네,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예, 막힌 거 안에 보이시죠? 예, 혈은 깨끗해야 된다라고 다 알고 계세요. 사실 이십사 시간 뛰는 장기가 심장입니다. 어, 유일하게 우리가 암이 없는 장기가 심장이에요. 예, 뜨겁다라는 뜻이죠. 항상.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 심장에 관한 보호나 심장에 관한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 된다는 결론이 납니다. 네, 그래서 레드의 효과는요. 심혈관, 순환, 성건강, 뇌와 인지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순환이 잘 되게 하려면 혈이 맑아야 된다는 결론이잖아요. 혈이 맑아지면 당연히 저희는 심혈관 건강, 뇌도 건강해지고 온몸이 다 건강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드 효능에 그래서 산화질소 생성을 증가합니다. 이 산화질소가 뭔지 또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혈액순환을 말 그대로 촉진시킵니다. 뇌, 심장, 면역, 성, 아니, 남성, 여성 그 누구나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중요한 우리의 산화질소 섭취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죠. 네, 산화질소가 그럼 뭔데? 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산화질소는 어, 또 잘 들으셔, 들어보셨을 거예요. 노, 엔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사람이 루이스 어, 이그나로 박사가 이걸로 이제 노벨 생리학 의학상을 받아서 유명해졌어요. 이번에 연구를 했겠죠. 예, 산화질소가 뭐야? 예, 산화, 어, 혈관 내벽에서 혈관을 보호하기 위해 생성되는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체 내에 있다는 거죠. 문제는 아, 원래 있던 물질이라는 거네요. 우리 몸속에서. 네, 그래서 얘가 하는 일은 뭔가 혈관을 확장시키고 유연하게 합니다. 네, 혈관은 사실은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 가만히 있어서 가는 길이 아니거든요. 수축, 이완, 수축, 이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도 근육작용을 하고요. 마그네슘, 콜라겐 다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생성되지 않는 물질 콜라겐 포함이 되는데요. 네, 칼슘도 고갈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심장 건강, 혈관 건강하고도 아주 밀접하게 연관된 게 사실은 또 콜라겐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혈관을 탄력 있게 유지한다라고 합니다. 아주 중요하죠. 심장 두뇌 근육 안 쓰이는 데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포커스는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을 순환을 잘 돌려서 무엇이냐, 심혈관 건강에 포커스를 가지고 있는 물질이고 분자입니다. 네, 따라서 어떻다? 많이 가지고 있으면 좋다라고 합니다. 예, 이, 이 루이스 박사가 얘기를 했고요. 사실은 그래서 기적의 분자라고 불려요. 이 산화질소가. 예, 그래서 질소는 이데노신 방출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혈관 확장, 탄력성 이거에 관한 증가를 굉장히 많이 가져옵니다. 보시면 막혀있던 혈관 사이가 어떻게 될까요? 예, 산화질소가 투입, 산화질소가 나오면서 어떻게 된다? 칼슘의 농도를 낮춰줍니다. 그러면 예, 우리 근육들이 자유롭게 수축 이완을 아주 잘하겠죠? 부드럽게 잘 풀어져서 혈관이 확장시켜준다. 고로 피가 우리 온몸 구석구석 잘 돌게 한다. 심장에 예, 양질의 피를 공급을 하고 예, 심장이 아, 한번 나와서요. 이게 동맥이 나 다시 들어올 때요. 어, 몇 초 걸린지 아세요? 평균 사십칠 초랍니다. 예, 키가 크신 분들은 조금 더 오래 걸리겠죠? <laughs> 네. 그런데 이십칠 초 내에서 사십칠 초 사이 이루어진다라고 해요. 근데 이 사이에 쫙 돌아서 한 바퀴가 와야 되는데 어때요? 어디가 탁 막혀있고 어디가 염증 탁 막혀있고 피가 끈적끈적해. 그러면 그곳에 집중적으로 막혀있던 곳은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사고가 발생합니다. 접촉사고가 나든 대형사고가 나든 우리는 사고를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일명 혈관 스파이크, 아, 혈당 스파이크가 자주 일어나면 저희가 어떻게 될까요? 이런 혈관에 대한 사고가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포커스 심혈관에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다 작용합니다. 소화기관, 항산화, 뭐 항염, 신경계 어디 하나 안 건드린 게 없는 게 우리 기적의 분자 산화질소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피부도 안 껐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말 그대로 산화질소는 심장에 산소를 공급하는 일입니다. 다 알고 계시죠? 우리 산소가 하는 일은 뭐다? 영양과 그리고 사실은 어, 그 잘, 어, 영양이 잘 고르게 가도록 이거 할 때 반드시 산소가 필요해, 우리 몸에는. 그래서 미친 듯이 저희가 빨간 주스 먹잖아요. 예, 근데 이 산화질소가 어떻게 되냐? 심장에 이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면요, 이 세포들은 오 분에서 칠 분 사이에 괴사를 합니다. 그럼 말 뭘까요? 예, 이게 길어지고 어, 이 타임, 쉽게 말하면 우리 골든타임이죠. 칠 분이 골든타임이라고 하잖아요. 최대치입니다. 이 칠 분이라는 건 누구나 칠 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이 칠 분 사이에 산화질소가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산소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사망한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예, 산화질소인 것 같습니다. 산화질소 역시 공급되지 않으면 십 초, 십오 초 사이에서 계속 세포가 괴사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오 분에서 칠 분 사이에 우리가 심장이 멎게 됩니다. 네, 이걸 꼭 기억하시면 예, 좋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산화질소 그런 건데 혈관을 뻥 뚫어주면 좋거나 우리 레드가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산화질소도 보이십니까? 사십 대 이후에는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네, 이때 가격, 어, 저희 사장님들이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어, 왜냐면 우리가 타사 건강기능식품하고 틀리듯이, 어, 공법을 내세우지 않으면서도 우리가 속효성을 가져오는 이유는 에스오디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에스오디는 우리 몸속에 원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저 기본 비타민, 미네랄 아주 중요하지만 이런 항산화 그냥 물질이 들어왔을 때는 스치고 간다. 노화 할 수는 없습니다. 에스오디는 우리 몸속에 원래 있습니다. 이게 사십 대 고갈을 하기 때문에요. 어, 이 에스오디를 잘 챙겨주는 거, 활성화시켜주는 게 중요하고 이게 역노화로 가는 길입니다. 이거를 밝혀내서 지금 세상이 뜨겁고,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또 산화질소, 사십 대 이후에 급격하게 감소하는 거 기억나시죠? 콜라겐 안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다? 사십 대 건강은 아주 중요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는 우리 남성 사장님 몸 관리하셔야 됩니다. 예, 음주 좀 줄이셔야 되고요. 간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혈관은 어떻습니까? 안전하십니까? 보통적으로 예, 나이에 비례하는데요. 내가 건강 유지를 잘하시고 신경 쓰시는 분들, 식습관에 신경 쓰시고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 혈관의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이 두께의 나이가 젊겠죠. 본인의 나이보다. 내가 사십 대인데 삼십 대나 이십 대 혈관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된다? 연령대별로 보면 이 혈관도 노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때 혈액순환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보통 사십 대 많이 막히기 시작하긴 하죠. 예, 그래도 괜찮아. 이때까지는 좋아. 하지만 오십 대 보시겠습니까? 절반 이상이 막혀갑니다. 육십 대는 거의 혈관이 막힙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 대보다도 오십 퍼센트나 줄어버렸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이 산화질소요. 안에 있는 사실은 내막인데요. 엘 아르지닌 다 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아르지닌 안에 분포가 돼 있습니다. 안에 아르지닌이 저 오 아침에도 혀가 꼬이네요. <laughs> 네, 아르지닌이 산화질소 생성을 하는 물질이라고 하잖아요. 하지만 단 한 가지 아르지닌만 가지고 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시너지가 되는 시트줘야 훨씬 효과가 좋은데요. 우리 아미노스 안에는 뭐가 있다? 예, 아르지닌, 필수 아미노산, 그리고 엘시트룰린까지 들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예, 단독 화면에 띄워드린 거 예, 함께 탔습니다. 이슬이랑. 아미노스 레몬 맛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laughs> 네. 어, 그래서 우리 심장이 어때요? 온몸이 빨간, 빨간 정맥, 파란 동맥 이렇게 쫙 돌아야 됩니다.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를 증가시켜서 내 혈액이 고르게 섭취한, 잘 돌게 하는 게 중요한데요. 자, 이거를 가장 보편적으로 얘기를 많이 듭니다. 고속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어, 명절 같은데 고속도로 어떠신가요? 숨 막혀 죽을 것 같잖아요. 보는 것만으로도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당신의 막혀있는 혈관 상태라는 겁니다. 내가 당장 죽지 않기 때문에 내 입으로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어. 함부로 많이 먹어. 야식해. 아, 해독도 하지 않아. 아유, 아직 까딱 없어. 하는 사이에 내 혈관은 막혀간다라는 거를 예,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대잖아요. 혈관을 뻥 뚫면 어떻게 된다? 우리는 아주 건강하게 예, 잘 지낼 수 있겠죠? 내 몸이 고속도로 혈관을 갖고 싶다라면 레드 섭취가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처럼 산화질소는 우리 몸은 곳곳에 쓰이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네, 소화 기능까지도 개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의 대표적인 거, 네, 멀티비타, 제가 이제 이게 전부 다는 아니에요. 저희가 거의 다 제가 산화질소 생성도 되고 원료 자체가 그렇지만 대표적으로 산화질소 생성을 조금 추, 어, 추천해주고 싶으면 어떤 제품이 있어? 라고 얘기하, 어, 얘기를 이제 물어보시면 제가 보통 예, 슈퍼레드, 멀티비타민. 멀티비타민 안에는 왜 그렇다? 네, 비타민 B군 완전체가 떡하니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얘도 산화질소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아미노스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엘아르지닌, 엘시트룰린, 이쓰리 당연합니다. 네. 네, 베타알라닌도 마찬가지고요. 슈퍼 그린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이 안에 들어있는 대표적인 거 딱 스피루리나 하나만 기억하고요. 산화질소 생성물질, 클로렐라, 중금속 배출, 산화질소 생성물질, 에스오디의 원료들입니다. 기억하시면 예, 도움 되시겠습니다. 그 산화질소 그러면 네가 하는 기능이 뭔데? 아주 중요하죠. 고혈압을 예방합니다. 혈관이 확장되니까요. 혈전 생성을 막아줍니다. 그토록 싫어하는 호모시스테인 관리하겠어. 혈류 개선 좋아집니다. 골, 격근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뼈의 강도를 높여주고요. 골, 어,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네, 집중력, 사고력, 기억력, 뇌 기능이 향상합니다. 라이브굿 제품에 뇌 기능이 안 되는 거 있다, 없다. 우리 사장님들. 예, 없습니다. 찾아보기 힘들다고 예, 한번 이, 지금쯤이면 아마 다 기억하실 건데요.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예, 티디 같은 경우는 제가 중성지방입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줍니다. 아주 반갑죠? 당뇨병과 요거는 올레오타네요. 합병증을 아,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당뇨에 제일 무서운 거는 뭐라고 말씀드렸을까? 합병증입니다. 합병증. 예, 발가락에 괴사, 예, 혈이 돌지 않아서, 그리고 눈이 먼다는 거. 이게 가장 무서운 합병증입니다. 그 면역력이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후기에도요, 혈압에 관한 거, 어, 이렇게 콜레스테롤 수치에 관한 거, 심장 기능에 관한 게 되게 많아요. 진짜 레드는 후기가 또 짱짱하더라고요. 네, 알팔파입니다. 어, 알팔파 하면 들어보셨죠? 네, 저희 그린 안에 들어있는 어, 여러 가지 성분들하고 같이 겹치기도 해요. 근데 그것들이 당연하게 디톡이 전부가 아니라 뭐가 있다? 알칼리로 만들고 심혈관 건강에 이번에 레드에서는 포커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혈액 응고를 막아줍니다. 항암작용이 있는데요. K가 다량 들었습니다. 네, 음식으로 섭취하는 K 시간 일 점 오, 반감기 좀 짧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거 당연히 음식으로 대체해 주시는 것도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눈에 관한 거 녹내장을 제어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알칼리로 만들어주고 소화 지원. 이 알팔파 원료 자체가 그런데 저희는 여기 당연히 따라오시죠? 아, 약간 산화질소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재료가 놀랍습니다. 심혈관 건강 포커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로 알팔파는 피를 잘 돌게 하고 잠도 잘 자주게 하지만 어떻게 한다고요? 네, 혈액순환도 굉장히 빠르게 돌려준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이게 이제 뭐냐 보리풀 주스입니다. 아, 저 이거 화면이 잘 안 보이네. 어, 오케이, 됐습니다. 음. 보리풀 주스 파우더라고 돼 있는데요. 얘는 베타 글루칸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얘는 또 뭐냐면요. 아, 우리 사장님들 놀라지 마세요. 세계 또 나왔습니다. 세계. 세계 각지에서 오랫동안 그냥 저희는 잠깐 쓰는 거 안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자연의 선물이랍니다. 그런데 얘는요, 보리풀이요. 얘 그냥 우리가 잊어버리고 그냥 풀 아니야 생각했던 얘는 질병 치료의 예방 그 약초로 쓰였대요. 희귀약초랍니다. 희귀약초, 슈약소라는 이름을 가졌는데요. 얘가 하는 일은 뭐냐? 염증을 줄인답니다. 네, 피부 질환에도 도움을 되는데요. 떡하니 들어왔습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춘답니다. 네, 콜레스테롤에 관한 수치를 낮춰주고요. 심장에 관한 질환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그냥 심장, 뇌는 당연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심혈관에 포커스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뿌리 다 알고 계시죠? 색깔도 이쁜 비트뿌리가 떡하니 들어왔습니다. 비트하면 떠오르시나요? 어디에 들어있을까요? 예, 그린 안에도 들어있고 저 이쓰리 안에도 들어있습니다. 느낌 딱 보시죠? 예, 저희 산화질소 생성 안 되는 원료는 안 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비트뿌리를 먹는 이유는 질산염이 풍부하다라는 이유입니다. 이 질산염이 반드시 어, 저희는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물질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를 고급적이고 어디에서 추출해서 쓰느냐가 가장 관건입니다. 네, 그래서 산화질소를 높여주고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네, 당연히 혈압을 낮춰줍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을 감소시켜준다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는 그 비트뿌리 안에는 베타인이 들어있어요. 기분도 되게 많이 좋게 관리합니다. 그래서 저 이쓰리 안에 뭐 베타 프라임, 베타인 이런 것들이 뭐냐면요, 그 시너지를 더 주기 위한 물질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밀풀 주스 파우더가 들어있습니다. 얘는 그냥 또 이름이 풀인데 밀풀이랍니다. <laughs> 그런데 그냥 안 넣겠죠, 사장님들. 왜 갖다 넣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네, 항산화제고 산화방지제인데요. 어, 혈액에 산소를 공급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느낌 딱 떠오르시죠? 뭘까? 예, 산화질소입니다. 산화질소. 디엔에이 산화적 손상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얘는요, 항암 효과 중에서 뭐냐면 대장암의 성장을 늦춘다고 합니다. 저는 아주 필요한 레드입니다. 진짜 다시 꼭 주문해서 다시 먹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계속 꾸준하게. 근데 일부의 암세포를 사멸하고요. 대장염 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레드 드시고 변 잘 본다는 후기가 되게 저희 단톡방에도 여러 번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린을 먹고도 그랬는데요. 이제 레드까지 먹으면 더 많은 효과를 보겠다는 생각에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됐습니다. 어, 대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 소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 고민하고 계시나요? 네, 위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에 대한 고민하시는 분들은 레드의 섭취를 꼭 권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항생제 내, 내성에 대한 감염, 알레르기에 관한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어, 신진대사 촉진, 에너지를 뺏기지 않습니다. 네, 이런 부분 꼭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요. 호손베리 좀 독특합니다. 근데 사진 넣었습니다. 저는 이 사진 보니까 조금 알 것 같긴 하더라고요. 산사나무입니다. 산사나무. 저희 산에서 조금 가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네, 기억나시는 사장님들도 알아보시는 사장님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말 그대로 또 전통이 들어왔습니다. 네, 중국 전통의학에서 쓰였고요. 저희 라, 어, 라이브굿에 들어가는 재료 중에서는 수천 년, 수백 년 전부터 쭉 내려온 전통의학, 치료 목적에 의해서 쓰였던 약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유럽에서 여기도 있습니다. 약초로 유명하다네요. 예, 얘가 되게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검색해 보셔도 되게 이야기가 많아요. 얘가. 예, 비타민 C, 안토시아닌, 눈 딱 떠오르시죠? 폴리페놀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네, 아, 너무 반가운 이름입니다. 활성, 산소, 억제, 안 먹을 이유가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혈압을 강화시켜줍니다. 또 들어왔습니다. 심혈관 건강 증진, 면역은 그냥 기본입니다. 혈관을 보호하고요. 혈당 조절합니다. 당뇨로 고민하신 분 계십니까? 그리고 당에 관한 체크를 자주 하시는 분 계십니까? 네, 반드시 레드를 섭취해주시면 훨씬 좋겠죠? 네, 그래서 혈압이나 심장 건강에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네, 연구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도. 네, 호손베리, 산사나무 열매 하나만으로도 레드를 추천하실 때 예, 저희가 손색이 없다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로니아 아주 중요합니다. 잘 알고 계시죠? 네, 왕의 열매입니다. 이 베리 종류가 사실은 다 항산화, 그냥 항산화 물질이 아니거든요. 강력한 항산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베리를 쓰느냐가 회사별로 관건이고 비용의 차이고, 예, 인체를 생각하고 쓰는 베리의 종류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베리를 쓰는 회사들이 사실은 고급적인 재료를 쓴다라고 보셔도 돼요. 항산화 기능입니다. 얘는요, 사과의 백이십 배랍니다. 우리가 아침에 매일 사과 한 쪽이 생명, 장수의 비결이라고 합니다. 생명연장. 그리고 항산화 물질인데 사과 한 개 백이십 백이십 배랍니다. 사장님들 대박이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아사이베리는 알고 계시죠? 베리 종류 중에서도 사실 아사이베리가 좀 약간 높아요. 최고봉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 아사이베리, 아사이족이 먹는다라고 하는 유명한 항산화입니다. 이 아사이베리가 그 지역에서만 나와요. 굉장히 고급적이거든요. 그런데 이 아사이베리가 여덟 배, 이거 여덟 배랍니다. 게임 끝났다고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슈퍼레드 먹으면 진짜 힘이 나겠구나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심혈관 질환 딱 들어왔습니다. 활성산소 제거, 활성산소가 제거가 되면 뭐가 될까요? 예, 암에 관해서 보호가 되고 예방이 됩니다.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스텐트를 갖고 계신 분 많으십니다. 주변에. 네, 자, 이런 분들에게 심장이 약하신 분들 있으신가요? 이쓰리가 먹으면 심장이 벌렁거린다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내가 평소에 심장 질환으로 이상이 없어. 첫 번째는 혈관 문제가 있으십니다. 제가 임상이나 어, 갖고 있는 뭐 증세 고민되시는 건강에 대한 문제를 받아보면 이분들 다 고혈압에 관한 공통적으로 갖고 있어요. 딱 떠오르시죠? 혈관입니다. 네, 그래서 제품을 추천하시기 전에요. 저는 사실은 조금 이렇게 몇 가지를 여쭤봐요. 그 몸에 대한 연관성이 오거든요. 네, 그럴 때 이제 한 번 더 추천해준 제품을 더 떠올리게 되는데요. 여기에 사실은 저희가 어, 레드나 아미노스 도 사실은 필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 대, 오십 대 이후 혈액관의 문제를 안 하시는 부분 없습니다. 혈관에 대한 어, 노화를 걱정 안 하시는 분 없습니다. 당장에 내 수치가 정상이라고 안심하셔서는 안 된다라는 거 앞 화면에 혈관의 탄력의 노화도 보여드렸습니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고혈압을 예방하는데 당연히 도움되는 이유는 뭘까요? 같이 옵니다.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합니다. 엘디엘 낮춰주고 에이치디엘 높여준다라고 합니다. 눈 건강 그냥 따놓고 들어갑니다. 부종 있으신가요? 예, 혈이 부족이 어, 간 기능이 저하가 돼서 단백질 어, 분해 합성이 부족해서도 부종 옵니다. 내 몸에 피가 부족하다 라고 생각하시면요. 슈퍼레드 꼭 섭취해 보시면 네, 산화질소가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또 시간 체크.
오, 응. 그리고 포도씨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진짜 포도씨 추출물은 제가 거품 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과거에요, 어, 타사를 할 때요, 어, 이 포도씨 추출물에 관해서 굉장히 제가 놀라운 임상들을 많이 받았어요. 저희 엄마의 건강도 많이 개선이 됐었고요. 저는 그래서 포도씨 추출물에 관한 거를 굉장히 많이 고민, 고려를 하고 건강기능식품을 고를 때도, 어, 이게 들어있는 식품 같은 경우 좀 높이 쳐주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근데 이유가 뭐냐? 프로안토시아닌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요. 얘가 하는 일이 혈압을 낮춰줍니다. 혈류를 개선하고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레스베라트롤 다 알고 계시죠? 요즘 뜹니다. 엔엠엔 하나만 먹으면 끝난다는 역노와 엔엠엔은 반드시 레스베라트롤과 함께 먹었을 때 시너지를 준다라고. 네, 우리 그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님도 이제 어, 꼭 그렇게 레시피 먹고 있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연구를 계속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 레스베라트롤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케르세틴, 그리고 플라보노이드 다 항산화입니다. 뭘 한다? 강력한 활성산소 제거 기능. 네, 그리고 심혈관을 개선하는, 심혈관 건강 개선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줍니다. 음, 그리고 기침, 가래, 천식 있으신 분들에게 슈퍼레드 산화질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사실은 조금 이렇게 아침에 이제 뭐 강의하고 뭐 전화를 많이 받고 뭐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한 날은요, 어, 제가 이제 린을 저는 저녁에 한 번만 먹거든요. 그런데 제가 좀 기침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어, 저희 파트너한테 일 번, 저희 브이아이피 파트너 사장님, <laughs> 예, 그 약간 천식기가 있는데요. 레, 그 저희, 음, 린을 먹으면서 기침이 정말 쉬, 쉬지 않은 기침이 나와서 한동안 몇 년을 조금 고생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그 기억이 나가지고 내가 요새 좀 기침이 나 그랬더니 그만큼 염증에 관한 케어를 많이 한다. 예, 린도. 이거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비타민 C가 저희 듬뿍 들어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런데 비타민 C하고 포도씨가 만나면 어떻게 되냐? 비타민 C의 스무 배. 어, 죄송합니다. 못합니다, 사장님들. <laughs> 비타민 C의 스무 배가 넘, 어, 되고요. 아까 사과의 백이십 배, 뭐, 어, 아, 아로니아의 백이십 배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 뭐라고 했죠? 아사이베리 그랬는데 이런 비타민 C 이십 배 기본으로 시작을 하고요. 비타민 E는 다 알고 계십니다. 강력한 항산화고 이 또한 산화방지제 역할을 합니다. 저희가 오메가 코팅할 때 비타민 E 산화방지제 들어간다라고 했는데 우리 몸이 녹슨다라는 걸 방지한다라는 거거든요. 이거의 오십 배라고 합니다. 사장님들. 포도씨 간의 섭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도씨 아까 말씀드렸던 호손베리 이렇게 기억나시는 거 아사이베리 이거에만 관해서 집중적으로 기억나시는 것만 얘기해도 저희는 충분하게 전달이 된다라고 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거 하나만 네, 수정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그래서 포도씨는 이렇게 많은 일을 합니다. 사장님 대박이지 않으십니까? 네, 뇌 혈류를 개선합니다. 알츠하이머, 파킨슨 발병을 낮춰준다라고 합니다. 현재 이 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산화질소는 굉장히 공급이 중요합니다. 뇌까지 혈류를 개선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산화질소 생성이 굉장히 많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비중을. 그래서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뼈, 골다공증 예방 다 곳곳에 밀어주니까요. 칼슘이 잘 쓰이게 밀어주기 때문이겠죠. 큰 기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당연히 뼈에 관한 건강. 하지정맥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직업적인 병이 있을 수 있고요. 운동 부족이 있을 수 있고요. 첫 번째 문제는 뭐다? 혈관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혈이 부족하다. 혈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하지정맥을 갖고 계시는 분들 일시적으로 수술해봤자 그때뿐입니다. 내 혈관에 대한 탄력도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들 고민하고 계실 때 미세혈관의 탄력을 높여줘야 됩니다. 하지정맥 순환에 도움을 됩니다. 반드시 산화질소 섭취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죠. 내 몸에 많을수록 좋은 건 뭐다? 난 산화질소 부자가 돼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쓰리 레드 함께 아미노스 삼 종 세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추가는 멀티비타민 꼭 사 종 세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석류, 예, 석류에 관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석류는 오늘부터 생각을 한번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녀 남녀 누구나 꼭 기억해 주세요. 여성의 과일이라고 불려지긴 합니다. 그런데 이 석류는요, 팔십 퍼센트가 수분이고요. 그리고 칼륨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칼륨하면 딱 떠오르시죠? 뭘까요? 우리 어, 나트륨 배출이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혈압이 좋아집니다. 혈압 있으신 분들 혈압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또 들어왔습니다. 활성산소 제거 안 되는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레드는 말 그대로 활성산소 제거, 산화질소 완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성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에스트로겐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에게도 굉장히 필요한 산화질소입니다. 네, 그리고 오, 놓치지 마세요. 우리 남성 사장님들. 아니, 이거 먹고 여성스러워지지 않나요? 아이, no no입니다. 남성들에게는요, 정력 스태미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성들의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입니다. 이 분비를 촉진시켜줍니다. 더욱 남성답게 예, 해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건 정자를 생성해주고 근력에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 성욕도 증가를 시켜준다라고 하는데요. 남성들에 있어서 스태미나 챙기실 때 레드 꼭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아미노스와 함께 얘기하는 거는요, 필수 아미노산에 대한 부분이 조금 없기 때문에 아미노스와 함께 드시면 더없이 예, 최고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석류는 또 어떻게 되냐, 치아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치태를 생성을 예방을 해주고요. 그리고 구강 내 박테리아도 감소를 시켜준다라고 합니다. 너무 반가운 거 다이어트도 효과가 있다라고 하고요. 석류 안에는 푸니칼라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떡하니 디톡스인데 뭘까요? 지방세포를 분해를 촉진시켜준다라고 합니다. 석류 먹으면 날씬해지겠구나 느낌 오시죠? 우리 사장님들. 네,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칼슘, 비타민 K, 마그네슘, 인, 칼륨. 어, 뼈가 잘 흡수되고 잘 쓰이게 만들어주는 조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챙겨 드시면 좋겠고요. 어, 저희가 보통 그게 있더라고요. 어, 석류가 어, 예를 들면 칼슘, 뭐 칼륨 이렇게 만나면 뼈가 더 튼튼해지고요. 그리고 뭐 칼슘하고 칼륨 만나면 어, 또 하얘지고 미백 효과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석류에 관한 부분, 뼈가 약하시고 치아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레드도 함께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콜라겐과 함께입니다. 네, 시금치. 어, 시금치 하면 떠오르시죠? 네, 뽀, 뽀빠 이거 떠오르실 겁니다. 당연히 시금치 안에는요, 정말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옥살산이 또 많이 있습니다. 한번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요산처럼 뾰족한 결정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있긴 한데요. 어, 약간, 어, 시금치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또 항산화가 되게 많이 있어요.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 망간, 칼륨, 미네랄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예, 힘이 난다는 결론이죠. 포커스 꼭 기억하십시오. 시금치는 심혈관 건강입니다. 그래서 시금치 나물을 먹을 때 우리 뿌리까지 먹으려고 합니다. 시금치의 뿌리를 잘 기억해 보시겠습니까? 핑크색입니다. 어디하고 떠오르십니까? 심장하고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금치 뿌리는 핑크색인 시금치를, 예, 섬초 특히 많이 돼 있거든요. 미네랄이 많습니다. 이런 시금치로 드시면 훨씬 좋겠습니다. 칼륨이 풍부합니다. 나트륨 배출합니다. 잘못된 소금, 정제된 소금으로 제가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을 먹어도 우리 몸에서 고갈을 엄청 가져가고 당장 문제가 되지 않지만 꾸준히 섭취했을 때 저희 건강에 대한 마이너스를 가져옵니다. 그 나트륨, 필요하지 않은 나트륨 배출시켜준다라고 합니다. 혈관을 정화하니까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 순환이 됩니다.
사장님들 제가 시간 좀 오버했는데 죄송합니다. 어, 혈당을 조절합니다. 질산염이 풍부합니다. 또 들어왔습니다. 시금치. 그래서 시중에요. 아르지닌. 네, 그, 그냥 간단하게 비, 비교 아닌 비교입니다. 그냥 제가 사실은 피엠이 아르지닌을 만났을 때요. 시중에 피엠이 아르지닌 출시하고 시중에 아르지닌 많이 쏙 들어갔어요. 왜냐, 잘못된 아르지닌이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시중에 시트룰린 들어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활성화 안 돼요. 아르지닌만 갖고 주구장창 삼천을 먹어봤자 그때뿐이다. 네, 그래서 이 질산염이 풍부한데요. 거기 어, 최초로 붉은 시금치에서 추출을 했다고요. 제가 그 원료의 원재료가 굉장히 고급지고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근데 그 시금치가 저희도 떡하니 들어왔습니다. 뭐 라이브굿에서는 아무거나 썼겠습니까? 우리 사장님들 왜 썼겠습니까? 질산염 이 말 그대로 자체도 그냥 산화질소입니다. 혈당 수치 조절합니다. 항산화, 활성산소 제거 안 되는 거 없다. 모든 재료는 항, 활성산소 제거에 포커스입니다. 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빈혈이 있으신 분들 계시나요? 그리고 우리 그 여성분들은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마법이 걸리잖아요. 네, 필요 이상의 수련은 반드시 있습니다. 네, 제일 채워줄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금치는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백내장 예방한다라고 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눈에 관한 고민하십니까? 멀티비타민과 레드 함께 챙겨 드시고 이스이와 함께 드시면 훨씬 좋아지시겠습니다. 망막의 손상을 예방해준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사실은 추가되는 거 뭐다? 콜라겐. 네, 저희 망막과 수정체는 콜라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눈 건조증 있으신 분들 콜라겐 섭취하시면 그 건조증 굉장히 많이 완화되세요. 네, 그리고 야맹증, 네, 밤눈이 어두우십니까? 야맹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뭐냐? 눈 건강 영양이 부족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채워주면 어떻다? 네, 좋아진다라는 결론 나오시죠? 네, 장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저에게 꼭 필요한 레드, 저도 다시 장바구니에 담았습니다. 변비 예방, 뼈를 좋게 한답니다. 그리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 준다라고 합니다. 저희의 모든 재료는 노화 예방이다. 노화 억제다. 억제라는 표현을 쓰는 거는 사장님들 뭐다? 예, 역노화입니다. 역노화. 예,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포인트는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반 시중의 제품과 다르다. 라이브굿의 제품은 네, 요런 인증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반가운 거 유에스디에이가 떡하니 들어왔네요. 예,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깔고 있습니다. 유에스디에이는. 음, 근데 뭐 레드나 그린에는 한 번에 강조가 됐어요. 그만큼 그 원재료에 더 신경을 썼다라는 얘기가 느낌으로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들어있는 재료 알팔파 비트뿌리 저희가 다 만나봤습니다. 석류 포도씨 추출물. 아, 귀리가 빠졌네. 귀리는 다 알고 계시죠? 어, 죄송해요. 귀리가 빠졌네. 그 그린 할 때도 저희가 귀리 했었습니다. 귀리는 대장적, 어, 과민성 대장 증후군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어, 제가 여기 지금 귀리가 빠졌나 보네. 어제 했었는데. 어, 귀리 같은 경우도 혈액순환 똑같습니다. 시금치처럼. 예, 산화질소 생성도 굉장히 높여주는 게 있고요. 심혈관 건강, 콜레스테롤 수치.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면 엘디엘이 감소가 되고 중성지방 수치가 낮아지면 예, 저희가 혈액순환 오거든요. 그거를 또 돌길이가 많이 해요. 그래서 사장님들 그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레드는 조금 후기를 공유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실제 이거는 홈페이지에 있는 후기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어, 이분은 이십사 년 일월 달에 작성을 해주셨어요. 와우, 혈압에 관한 후기입니다. 내 혈압은 백사십에 구십이었어요. 약간 높으신 편이었네요. 슈퍼레드를 복용하기 시작하자마자랍니다. 얼마나 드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혈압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지금은 백십구에서 칠십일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내 몸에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서요. 어, 저는 혈액 문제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레드를 먼저 권하기 전에 한 한 달 정도 사실은 어, 팩터포, 아미노스 이쓰리를 사실은 조금 많이 좀 섭, 어, 팩터포를 좀 섭취를 좀 권장을 합니다. 많이. 그랬다가 한 두 번째, 세 번째 탄 어, 시작하실 때, 예, 저는 레드를 또 추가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레드에 관한 건 되게 빨리 오는 것 같아요, 후기가. 근데 시중에서 아르진을 많이 섭취하고 있어, 본인이. 그렇다면 이제 저는 맞춰서 네, 하시는 부분은 이제 비교에 관한, 저희 제품의 우월성에 관한 특장점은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분은 세드릭이라고 하는데 혈액순환에 왔습니다. 혈액순환 문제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 보셨죠? 교통수 꽉 막혔어. 앞도 뒤도 못 나가. 어떻게 될까? 신경에 관한 문제가 오기도 합니다. 신경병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이 따끔거림 문제, 혈액순환 다 안 된다는 거. 반대로 그래서 저 이쓰리와 어, 레드와 이런 먹으면 손가락, 발가락 끝이 따끔거려서 옵니다. 미세혈관 다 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있어서 걸을 수가 없게 되었었습니다. 네, 걷지 못하는 건 굉장히 충격이었겠죠? 근데 전날 밤에 마시고 잤는데 어떻게 됐다? 일어났는데 과대 광고 같습니다. 따끔거림도 없었고 발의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그 후로 나는 슈퍼 레드를 먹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심방 세동 개선입니다. 예, 이분은 대동맥과 승모판 심장 판막을 예, 교체했습니다. 하지만 어, 여기 에너지, 어, 레드를 먹고 나서 이 심방 세동이 개선이 됐다고 해요. 그러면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요? 뭐 스텐트를 받고 있으신 분들 스텐트를 삽입을 뺐다라는 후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이 심장에 관한 기능이 개선이 된다라는 겁니다. 산화질소는 이처럼 중요하다. 그런데 아무거나 된 산화질소를 먹어야 되겠습니까? 광고만 보고 드시겠습니까? 우리 사장님들? 네, 아닙니다. 어, 이분은 지금, 어, 중성지방 개선됐죠? 엘디엘이 낮춰지고 에이치디엘이 높아졌습니다. 고민하시던 네, 엘디엘과 중성지방이 개선이 됐다라고 왔습니다. 혈액순환에 대한 좋은, 어, 개선 효과를 가져왔고요. 산화질소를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아마 레드 같은 경우는 한 통을 드시면 바로 효과가 오지 않나, 예, 라는 한 달 안에 바로 효과가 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정도입니다. 스텐트를 제거했습니다. 열두 개의 라이브굿 제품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이분은 침대에서 일어나지를 못하셨던 분인가 봐요. 그, 그 라이브굿 제품 혹 빠져 계시는 분이네요. 심장의 검진을 받았는데 이상하게 합격했답니다. 번역입니다. <laughs> 네, 재밌더라고요. 네, 심, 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스텐트를 여러 개 박으셨을까요? 근데 한 개만 빼고 나머지를 다 뺐대요. 네, 자기는 이제 그걸 몰랐는데 그 소식을 듣고 되게 기뻤다라는 뜻이죠. 혈액의 기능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침대에서 시간을 보낸 거를 이제는 줄었다고 합니다. 아주 하느님께 감사드린다고, 예, 감사의 기도를 남겼습니다. 예, 기쁜 소식인 것 같아요. 눈 건강, 관절 건강 모두 다 놓치지 마십시오. 네, 손톱과 머리카락이 자라고 튼튼해졌을 뿐만 아니라 관절의 통증도 덜해졌다고 합니다. 관절하면 딱 떠오르시죠? 콜라겐, 네, 펩타이드, 보스웰릭스산이 들어있습니다. 케이엠피에이 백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눈, 콜라겐 연결됩니다. 눈과 관절에 고민하십니까? 네, 팩터포와 함께, 함께, 레드와 함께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주일째 사용하고 있는데 눈 상태가 엄청 좋아졌대요. 네, 눈의 피로가 덜하고 추운 지방에, 추운 방에 들어갈 때 이렇게 눈이 되게 덜 시립고 건조했는데요. 어떨까요? 네, 아주 좋아졌다고 합니다. 콜라겐과 함께 섭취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추가는 팩터포 아미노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도 그래서 눈 건강 때문에 멀티비타민을 먹고 있거든요. 근데 두 달 정도 먹었는데 굉장히 좋아요. 눈도 편해지고 제가 지금 잠을 평균 한 두 시, 세 시에 자거든요. 막 이거 한다고 나름 막 속도가 늦으니까 굉장히 막 하고 자는데 그래도 아침에 어, 눈을 뜨고 눈에 뻑뻑함이 줄고 하는 거는 또 멀티비타민 효과를 또, 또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쓰리도 먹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때문에 더 좋아졌다는 모르겠지만 레드는 현재 먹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저는 아, 콜라겐과 예, 아미노스, 어, 크레아틴, 뭐 이쓰리, 멀티비타민 먹으면서 어, 또 팩토도 마찬가지죠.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이 중요합니다. 네, 십팔 달러입니다. 네, 저희 그 한 가지는 그 제가 검색해봤습니다. 쿠팡에는 가격이 더 훨씬 높더라고요. 네, 요거 같은 가격 보시면 체크해보시면 되겠고요. 멀티비타민도 구만 원 팔백 원, 구만 팔백 원 있습니다. 조금 저렴한 가격에는 뭐 사만 원, 오만 원대도 네이버 쇼핑에서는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네, 현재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시판가입니다. 근데 멀티비타민 가격 최고가 이 정도 가격의 함량에 이 정도 가치를 하는 가격이라고 지금 보셔야 된다고 해서 제가 요 쿠팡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시중에 나오면 이 정도 제품에 대한 해당이 됩니다. 그거를 저희가 사만 원이 넘지 않는 최고가 이만 원, 삼만 원대로 먹을 수 있다라는 거 회원가입 특혜 정말 저희는 사장님들 거품 무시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쓰리 또한 네, 레드 여기 지금 네이버 쇼핑이거든요. 근데 크레아틴 보시면 거의 구만 원, 십만 원대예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 비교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십팔 달러 이만 사천 원입니다. 과연 이거를 십팔 달러고 이만 사천 원밖에 안 하라, 안 하네 라고 전달하시겠습니까? 싸게 묵어봐 라고 전달하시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심장의 스텐트를 제거를 해버리고 심장 세동 박동을, 어, 개선을 시키고 내 심장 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뇌를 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눈을 좋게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뭐였죠? 어, 기억도 안 나네. 너무 많아가지고 산화질소를 챙겨주잖아요. 채워주는데 이 하나가 이 하나의 기능이 아니라 수십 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만 사천 원 싸니까 묵어봐 바꿔 먹어봐. 저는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사장님들 오늘부터는 제품에 가지고 있는 가치에 충분하게 빠져보시면 전달하시는 마음이 훨씬 더 행복하게 가치 있게 힘있게 자신 있게 전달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